공무원 경찰 영어 독해 200 8일자 여섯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유감스럽게도 이것은, 그죠? 그런 경우가 아니다. 심지어, 그죠? 가장 빠른 단거리 선수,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단거리 선수도 그렇지가 않다. 이 말이네. 그죠? 그렇지가 않다. 대부분의 운동선수에게 최대 속력은 도달한다. 이 40에서 60m 사이에서. 일단 이것이 도달되어지면, 그죠? 성취되어지면, 도달되면 어려움은 뭐 하는 것이다? 유지하는 것이다. 도전이라 말이지만, 그죠? 이때 독해할 때 어려움, 힘든 점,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석이 많이 됩니다. 유지하는 것이다. 이 속도를 as long as possible이가 가능한 한 오랫동안이죠. 동안. 가능한 한 오랫동안 이 속도를 뭐 하는 거다? 유지하는 것이다. 젊은 운동선수들은, 그죠? 달릴지도 모른다. 믿음 속에서 그들은 마다 달릴 것이다. 점점 더 빨리. 비교급 and 비교급은 뭐뭐 점점 뭐마도 점점 더 빨리. 언제까지? 그들이 도달할 때까지, 결승선을 도달할 때까지 점점 더 빨리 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달릴지도 모른다. 60m 이후에 모든 단거리 선수들은 느려지기 시작한다. 다음 뭡니까? 2번이죠. 무슨 말이냐면요. 자, 보세요. 지금 여기 이 문제가 참 좋은 문제라고 좀 헷갈리는 게 뭐냐 보세요. 지금 여기에 주어진 게 뭡니까? 유감스럽게도 이것은 뭐다? 그런 경우가 아니다. 심지어 가장 빠른 스프린터도, 그죠? 전세 그렇지가 못하다죠. 그죠? 그러면 좋은 점이 나온 다음에 그런 유감스럽게 나왔으니까 안 좋은 게 나와야 되죠. 지금 뭐다? 모든 60m 이후에 모든 단거리 선수들은 느려지기 시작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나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야? 젊은 선수들은 달린다 믿음 속에서 점점 더 빨리 결승까지 더 빨리 달리고 싶다는 그런 믿음이잖아요. 그죠? 그 달릴 거는 요 믿음이 뭐다? 좋은 점이죠. 그죠? 그러면 좋은 점, 나쁜 점이니까 답은 뭐다? 2번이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3번도 뭐다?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 안 좋은 점. 느려진다가 나오겠죠. 최대 속력과, 그죠? 감소하는 속도 사이에서, 그럼 맞죠? 그 어려움은, 달리는 선수의 어려움은 뭐다? 유지하는 거다. 그들의 기술을 가능한 한 오랫동안, 그죠? 느려진다는 거잖아요. 그죠? 열정적인 팔의 움직임, 강력한 확장, 뒷다리의 그리고 적용하는 것, 스프린트의 힘을 뭘 통해서 ball of foot이니까 뭐 발바닥에, 그죠? 폭파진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을 통해서 힘을 적용하는 것은 뭐 한다? 모두 도와준다. 유지하는 것. 그 속도를 가능한 한 오랫동안 같으냐 이렇게 소화하고 있으니까 답은 뭐가 된다? 그렇죠. 2번이 됩니다. 몇몇 선수들은 관찰했다. 그 위대한 스프린트를 시작한다고 끌어당긴다고, 그죠? 다른 선수가 더 빨리 가는 거죠. 뭘 향해서? 결승선을 향해서. 부연설명. 이것은 뭐 때문이다?
얘네들이 빨라진 게 아니죠, 그죠? 이것은 이런 선수들이, 그죠? 느려지지 않은 거다. 빨리. 뭐보다? 그들의 상대보다 빨리 느려지지 않은 거지. 더 빨라진 건 아니다, 그죠? 답은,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로 가는 거죠. 2번이 되죠. 좋은 점인데, 그렇지가 못한 이렇게 되니까 답은 2번이 돼야 되겠네요. 한 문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운동선수들에게 최대 속도는 도달되어진다. 뭐 사이에서? 40에서 60m 사이에서. 일단 이것이 성취되면, 40 최대 속도가 도달되면, 그죠? 이것이 뭐하면 도달되어지면 어려움은 이다, 그죠? 어려움은 이다. 유지하는 것이다. 이 속도를 최고 속도죠. As long as possible. 가능한 한 오랫동안, 그죠? 가능한 한 오랫동안 뭐 하는 거다? 유지하는 것이다, 그죠? 젊은 운동선수들은 뭐뭐 일지도 모르다 메이니까, 그죠? 달릴지도 모른다. 믿음 속에서 that 이하랍니다. 뭐가 된다? 이 동격이 되겠네요, 그죠? 이 젊은 운동선수들은, 그죠? 이 선수들은, 뭐 그들은, 그죠? 달릴 거라고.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뭐뭐다. 점점 빠르게 달릴지도 못 달릴 거라고, 그죠? 달릴 거라는 믿음이죠. 언제까지? 그들이, 그죠? 운동선수들이 도달할 때까지. 그 결성선. 이때 reach가 뭐다? 타동사니까, 그죠? 바로 전치사 없이 목적어를 썼습니다. 그죠? 유감스럽게도, 그죠? 유감스럽게도, 그죠? 이것은, 그죠? 아니다. 그런 경우가 아니다. 부연 설명. 심지어 가장 빠른 스프린트, 전 세계 스프린트도, 그죠? 그렇지가 못하다. 60m 이후에는 모든 스프린터들이 뭐한다? 느려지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 더하기라면 느리심이 빼기고, 그죠? 더하기가 아니다. 유감스럽게 더하기가 아니고 빼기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 느려지는 게 빼기죠. 그죠? A와 B 둘 다 S죠. 그죠? 최고 속도과 감소하는 속도 둘 다 S, 그죠? 어려움은 달리는 사람에게서 어려움은 이다. 뭐다? 유지하는 거다. 그들의 기술을 가능한 한, 가능한 한, 그죠? 오랫동안 유지하는 거다. As as possible. 열정적인 팔의 움직임, 그죠? 기역이다, 그죠? 강력한 확장시키는 거, 뒷다리를, 그죠? 강력하게 펼치는 거죠. 이게 니은이네, 그죠? 전치사 명사 이렇게 꾸며주니까. 그 다음, 그리고 적용하는 것, 이것이죠. 스프린트의 힘을 뭘 통해서? 볼을 통해서, 그죠? 뭘 볼? 발의 볼, 그러니까 발에 파진 부분 있죠, 그죠? 우리 발이 있으면 이게, 우리 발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파진 데가 있잖아요. 이걸 볼이라 그죠? 발의 볼을 통해서 힘을 적용시키는 것은, 그죠? 이 모든 것이죠. 그죠? 이 모든 것이 여기 동사죠. 여기까지가 뭐가 되고 다 주어가 되고, 그죠? 뭐 할 것이다? 모두 도와줄 것이다. 유지시켜주는 것, 속도를 가능한 한 오랫동안 가능한 감소하는 것을 유지시키도록 도와준다 말이네. 그죠? 몇몇 사람들은 관찰했다. 그죠? 위대한 운동선수, 단거리 선수, 잘 나가는 사람, 그죠? 이런 사람들은 시작했다. 끌어다니기 끝다니 시작했다. 멀어지기 시작했다. 뭐로부터? 다른 달리기 선수로부터 뭘 향해서? 결승점 앞서가는 거다. 그죠? 이걸 보기 시작했어요. 그죠? 이 문동사 지각 동사죠. 그죠? That 이하를 봤다. 그죠? 빨리 달리는 것을. 그 위대한 선수가 달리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다. 결승점을 향해서 달리는 것을, 달리기 시작하는 것을 관찰했다. 그죠? 부연 설명이죠. 그죠? 이것은 뭐다? 무엇 때문이다? 이 운동선수들이 느려지지 않기 때문이다. 빨리 상대방보다, 그죠? 상대방보다 빨리 느려지지 않은 것이 속도를 더 올린 건 아니다. 그죠? 상대방이 빨리 지쳐서 속도가 떨어진 거다. 이 말이네. 그죠? 역시 반복해서, 그죠? 문제를 공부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독해력이 향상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